왜 그 후에 10명한테 했는데 10명한테 거절 다 당했어요.
음,
가장 먼저 전화한 게 내가 차숙자야. 내가 가장 사랑하는 친구니까. 근데 100% 거절했어요, 나한테.
음.
야, 이년아 끊어. 끊어보더라고. 그러고 10명한테
내 여동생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거절을
내
오, 오.
당하고,
여동생을 얘기하는 게 차숙자야. 내 여동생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프신 분?
어.
오.
그분은요, 사고 팔고는 내가 사주라면 사줄 사람 관계예요. 근데 내가 다단계라는 걸 했기 때문에 너가 왜 다단계를 해서 그런 굴 속에 들어가냐 하고 거절한 거죠. 그리고 해봐라 한 거죠. 안 했어요. 10명한테 거절당했는데 네가 아까 보험 설계사다 그랬죠. 보험 설계사 내가 판 거야, 얘한테는. 자존심 상해서. 그리고 여기 가장 사랑하는 친구 김지연. 팔았다니까 둘이요.
음.
팔고 이 사업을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 나는 지금 4년 반이 지난 이 시점에서 라인이 이렇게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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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겠죠. 각자 사람들의 두 줄이니까. 그러면 이 사람은 안 해도 이 사람은 할 수 있고, 이 사람은 안 해도 이 사람은 할 수 있고, 이 사람은 안 해도 이 사람은 할 수 있고 이러겠죠. 그러면 나는 처음에는 두 줄로 시작했지만 지금 수천 줄이 됐겠죠. 이 상황에서 내가 4주 만에 풀티로 가요. 풀티. 그래서 1350만 원이란 통장이 딱 찍혀요. 내가. 4주 만에 1300만 원 50만 원이 딱 찍히니까 그때부터는 통장을 깠어. 이제.
음.
하자 하자 하고 통장 까고 막 돌았죠.
음, 음,
그때 내가 딱 이 풀티까지 됐는데 그때는 뭔지를 모르고요. 보증금 200에 월세 10만 원짜리 사업하자라고 고지한 거거든요. 근데 1350이 찍히니까 아, 이 사업은 우리 엄마를 안 쳐야 되겠다. 어차피 제품 써보니까 제품이 너무 좋은 거야. 그럼 이런 좋은 제품 엄마가 쓰게 해야 되잖아요. 우리 엄마 아픈 사람을 나는 파라벤 없는 거 쓰고 엄마를 파라벤 있는 거 쓰게 하면 양심이 안 되잖아. 그때 엄마도 써야 되겠다고 얘가 잘할 것 같아서 이해 못했다고 엄마를 빨리 했어 내가. 얘가 잘할 것 같아서.
음,
이때 주면 내 인맥에서 이제 벗어난 줄이에요. 얘가 잘할 것 같아서 엄마를 빨리 했고요. 이쪽에 있는 누구 밑에 누구 밑에 누구 밑에 누구 밑에 누구 밑에 우리 남동생 거절했거든요. 누나에 다단계 한다고. 거절한 순간 안 했는데 거절해도 남동생이니까 잔소리하지 말고 신상만 보내고 내가 박아놨어야 돼. 근데 이걸 몰랐다고요.
음, 음,
그랬더니 우리 남동생은 여기 있다 였어요.
신상을 해서 박아놨어야 하는데.
박아놨어야 되는데 내가 이해를 했으면. 근데 우리 엄마를 했는데 우리 엄마가 이 줄이 다 안 해.
박아놓고 그냥 200 처음 구입하고 10만 원씩 사주기만.
우리 엄마는 여기는 소비잖아. 지금 우리 엄마는 죽을 때까지 여기서 소비하고 있는데 어차피.
음.
그런데 여기다가 자리 앉혀놨으면, 근데 이때는 이해를 못하고 여기가 일을 잘할 것 같아서 얘 인맥이라도 받으라고 내가 엄마를 얼른 앉혔다. 근데 얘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잘할 것 같은 애들을 이해를 못해요.
그래, 그래. 맞아.
보호망들이 더 못한다니까. 집 앞 더 바쁘니까 얘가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음, 음.
그런데 누가 하냐? 이해에서 별이 나와버렸어. 얘가 잘해.
우리는요, 내가요, 줄에 한 두 줄에서 몇 줄이 되면요, 누가 잘할지 아무 어디서 터질지 몰라요. 나는 지금 어디서 터질지 모르는데 그때 당시 내 눈에는 이해가 잘할 것 같아서 얼른 해놨어. 우리 엄마는 지금 죽은 자리에 앉아있는 거야.
음,
아무도 안 움직여, 이게는.
음,
음.
그냥 우리 엄마가요, 세 번 자리를 바꿨어요. 왜 바꿨냐면요, 우리 엄마는 70인데 아들 성공해봤죠. 시크릿에서. 딸 성공해버렸죠. 아들, 딸이 성공하고 물건을 써보니까 너무 좋으니까 이거를 이해를 해버렸어. 그러니까 우리 엄마 전라도 말을. 욕을 했는데 우리 엄마가. 욕 그대로, 욕 그대로 할게.
여수 저
우리 엄마. 족같은 자리에 태어났다, 우리 엄마가. <laughs> 우리 엄마 말 그대로야. 나를 갖다가 귀한 족같은 데도 내렸다고 그랬대. 송한테. 나 다른 줄로 바꿔줘. 70묵은 노인네가 안 거야. 왜? 나는 쓸 거니까 밑에라도 누군가가 오면 나중에 내가 혹시라도 아니야. 우리 엄마 세 번 들어왔잖아요. 세 번 들어왔는데 여기다가 이렇잖아요. 여기가 터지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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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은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 자리는. 근데 이 자리는 뭐다? 소비 자리다. 소비 자리인데 가장 중요한 거, 사장님이 시크릿의 리커버리를 먹잖아요. 리커버리를 먹으면요, 사장님이 혹시나 당 있다, 혈압 있다, 정상 수치 다 좋아요. 이게 100% 수소거든요. 염증 잡거든요. 리커버리를 먹고 나면은요, 우리 엄마를 먹일 수밖에 없어요. 치매 예방이니까.
계속.
먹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 우리 엄마는 치매 예방 때문에 건강식품 하나를 먹거든요. 먹은데 의미 없는 자리에서 먹게 된다. 그때는 사장님이 욕심이 생겨서 엄마 표를 내고 먹어요. 근데 그 자리가 죽을 자리인지 살 자리인지 아무도 몰라요.
그렇지.
그런데 이 두 명의 이 자리는요, 절대적으로 나라가 열리든 나는 베트남을 모르는데 이 파트너가 자기 언니가 베트남에 살아. 베트남이 터져버렸어요. 이에 자기 친구가 호주에 살아. 호주가 터져버렸어. 이애가 미국에 살아. 미국가 터져버렸어. 어디서 터질지 모르는 전 세계가 일본 밑으로 다 들어가요. 그래서 이 시크릿을요, 정확하게 인지하고요, 사업적으로 받아들인다. 그러면 이거는요, 이 일대는 절대 벗어나면 안 돼요. 그런데 이 회사가 만약에 이게가 1대야. 1대야. 여기가 2대야. 1대 하나만 꽂아놓으면 2대는 자동으로 복제가 돼요. 1대도 네가 꽂고 2대도 네가 꽂고 3대도 네가 꽂는 거 아니에요. 내가 1대 하나 꽂아놓으면요, 2대, 3대, 4대까지는 그냥 자동으로 돼버려요. 그러면 1대가 2명, 2대가 4명, 3대가 16명, 4대가 30명이 돼요. 예를 들어서. 그런데 여기서 1대가 돈을 안 벌면 나의 1대 유지가 안 나오잖아. 너의 1대에 이 사람들이 팀 커미션을 먹는 거를 20%를 먹어라 이렇게 됐어. 다이아몬드부터는. 그러면 2회가 1,000만 원을 벌면 나한테 200만 원을 싸죠. 1,000만 원을 뺏는 게 아니에요. 싸죠. 그런데 여기다 우리 엄마를 안 쳐놨어. 우리 동생을 안 쳐놨어. 얘들은 안 해. 10만 원만 써서 한쪽 볼일만 쌓고 있어. 어마어마하게 쌓이고 있다고요. 어마어마하게 쌓였는데 나의 1대가 여기에 이해가 잘해갖고 이해가 한 달에 5천씩 벌어. 그럼 나한테 1,000만 원 들어올 애야.
근데 20% 했으면 1,000만 원 돈인데 10%니까 500밖에 못 들어오잖아. 그럼 우리 엄마를 호적 파야 되잖아. 올리려면. 근데 이 회사는 이 자리를 뺏지를 않아요.
음.
수입이 없으면 일대로 인정하지 않아요. 1세대로. 수입이 있는 자가 1세대. 얘 얘기가 돈을 못 벌어, 못 벌어, 못 벌어, 못 벌어. 근데 중국 사람이 돈을 벌어. 나의 2세대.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그래서
그냥.
중국 사람들은요, 지금 F4 비자가 우리나라에 들어 사업을 한다든가 결혼을 한다든가 그러면 비자권이 있으면요, 가입은 가능해요. 그러면 전 세계인들이 가입을 가능한데요.
음.
가장 중요한 건 우리나라에는 중국이고 베트남이고 많이 살잖아요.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지금 엄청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내 1대, 2대, 3대, 4대가 다 일을 안 해, 소비만 해.
음, 음.
그럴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러면 이 사람은 다른 네트워크는요, 리더십 매칭수당이 10원도 못 받아가요. 그래서 다 탈퇴시켜야 돼요.
음.
싸움 일어나. 근데 이 시크릿은 자리는 주되 돈을 벌지 않으면 나의 1세대를 인정하지 않는다. 전산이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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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나의 돈 번 자를 찾아가서 얘가 나의 1세대다. 그래서 나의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를 보면요. 미국 사람, 중국 사람 다 들어와 있어요. 여기에. 얼굴도 몰라요. 그들이 수입에 나의 20%, 10%, 10%, 10%를 쌓아주는 거예요. 이 사업이. 그래서
근데 이게 제가 가입을 했어요. 제 밑에 들어오는데 이걸 다 컴퓨터 전산이 돼요?
이거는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전산이라 내가 이제 좀 더 보여드릴게요.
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이걸 하고 내가 전산을 보여주면 이해가 빨라요. 그래서 내가 일대를 사수하고 여기서 일한 자, 같이 해보자는 자, 사업하는 자를 모집을 한다. 그래서 나는 이 사람들 키운다, 안 키운다, 안 키운다. 키우면 안 돼요. 키우면 왜 안 되냐? 나는 두 줄만 해야 되는데 내 인맥을 엄마 옆에다 여버린다. 그러면 나는 세 줄 다단계가 돼버리는 거예요.
음, 음,
이 사람은 날 믿고 왔지 엄마 믿고 온 거 아니잖아요. 근데 엄마 돈 들어가게 하려고 여기다 꼽았잖아요.
예, 치나
이거 하면 안 된다고요. 이 자리는 자리만 사수하고 내가 이 나의 두 줄 중에 누가 돈촉이 있는가 빨리 찾아내야 돼요.
치나라고 그냥
누가 돈을 좋아하는가, 누가 성실한가. 그러면 이 사람이다. 그럼 이 사람을 돈을 벌게끔 해줘야 돼요. 이 사람이다, 이 사람이다. 그럼 돈을 벌게끔 해줘. 왜? 이거는 사업으로 봐야 되니까. 정으로 보면 안 돼요. 이 사람들만 자리만 줘. 그러면 사업으로 보면 이 사람들을 우리가 키워야 돼. 이 사람이 통장에 돈 들어가면요, 이 사람 인맥에서 퍼져나가 버리겠죠. 그럼 사장님이 돈 벌죠. 그런데 이 자리는 일단은 언제 주느냐? 사장님이 성공을 했어. 다이아몬드가 됐어. 그리고 나서 사장님이 이쪽에 한쪽에는 엄마의 매출액가 5천만 원이고 1억이고 2억이고 쌓여있어 돈이. 왜? 소멸되지 않으니까. 10만 원만 쓰면 절대적으로 소멸되지 않으니까. 그리고 나서 그때 내가 성공한 진짜 나의 인맥, 성공하기 전에 거절했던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을 엄마 옆에다 해놓고 여기는 리더들 랍으로 쓴다.
음.
내가 터치하는 랍.
근데 이제 이게 제 밑에 있는 사람들이 돈을 얼마만큼 쓰는지 이게 떠요? 제 기록이?
다 떠요. 내가 보여드릴게요.
다 전산 있어?
전산이?
어.
저는 이게 처음 해보니까 어제는
그러니까 그걸 내가 또 설명해 줄게.
이거는 봐보세요. 이제 우리가 인터넷을 하는 게 아니라
아니 누가 물어보면 저도 답변을 해야 하니까.
이런 거는 답변하지 말고 데리고 가서 듣게 하세요.
아니 자기가 다 답변 못 한다니까.